자, 곡선 이 친구랑 직선 요 친구로 둘러싸인 넓이가 x축에 의해서 반띵된답니다. 그러면 일단 요 그래프를 한번 싹 그려볼까요? X로 묶어주면은 x 더하기 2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2랑 0에서 요렇게 만나는 요런 2차 함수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ax를 그어줄 건데 a가 0보다 작대요. 그럼 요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? 뭐 요런 느낌? Y는 ax가 그랬을 때 이렇게 이어줍시다. 그랬을 때 요 넓이가 요 넓이랑 요 넓이가 반띵되는 거죠. 누구에 의해서? X축에 의해서 반띵됐다. 그러면 나는 기본적으로 일단 이 점을 알아야겠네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랑 ax랑 같다고 놓고 x의 교점을 한번 찾아보고 싶다 이겁니다. X는 0 아니면은 a 빼기 2네요. 그럼 여긴 a 빼기 2가 되겠네. 그럼 된 것 같다 이제. 일단 이 넓이를 우리가 이야기를 하자면 a-2부터 0까지 적분을 할 건데 ax라는 직선에서 요 곡선을 빼준 값이 되겠죠. 근데 요거를 반띵했다. 요거를 반띵한 값이 이거면 되겠네. 그지? 이게 넓이죠. 그럼 이 넓이는 얘는 지금 음의 영역이니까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적분할 건데 요거 그대로 요 친구 그대로 적분해주면 이 넓이가 되겠죠. 아, 이 전체 반띵해서 이거다 하면 A가 나올 것 같은데, 그럼 진짜 A를 구하라는 소리는 아닐 것 같고 이런 형태의 어떤 식이 나온다 이런 얘기 아닐까? 그지? 가보자. 그러면은 가자. 얘부터 갑니다. 빼기 3분의 1x의 세제곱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a 빼기 2의 x죠. 그럼 a 빼기 2의 x를 적분하면 2분의 x제곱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. a-2의 0. 2는 여기다 곱해버릴까? 그럼 빼기 2에 얘는 3분의 1의 x 세제곱 그리고 x의 제곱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 2부터 0까지. 됐다. 그럼 0 넣고 뺄 거죠. 누구 넣어서? a-2를 넣어서 뺄 거지. a-2를 넣어요. 그 다음 2분의 a-2를 여기 넣으면 이건 a 빼기 2의 제곱이니까 얘랑 합쳐져 가지고 세제곱 나오면 되겠고, 얘는 마이너스 2인데 0 넣고 뺄 거죠. 그러면 0 넣고 뺄 거야. 마이너스 2를 넣어서 뺄 겁니다. 3분의 1에 빼기 8 그리고 2는 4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? 됐나? 그러면 0, 0은 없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랑 이 마이너스 떼뿌고 요끼리 한번 더 해보자. 6분의 얘 6분의 3, 얘 6분의 2죠. 그럼 6분의 3에서 6분의 2를 빼니까 6분의 1 a-2의 세제곱 나올 거고, 얘는 없다고 치고 그 다음에 2에다가 빼기 3분의 빼기 빼기네? 그럼 3분의 8 빼기 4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양쪽에 6도 곱해버릴 거고 a-2의 세제곱은 12에다가 전개해서 가볼까? 여기 6 곱해서 털어버릴 거니까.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은 2가 남고, 헷갈리겠노. 천천히 합시다. 한 번 더 쓰면 되지. 됐죠? 그러면 a-2의 세제곱은 약분하면 4죠. 4, 8, 32에다가 그 다음에 12 빼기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다. 그러면 둥, 둥 하면 얼마고? 빼기 16 요렇게 되나? 됐습니까? 따라서 a-2의 세제곱은 빼기 16인데 얘를 세제곱해서 꺼내면은 좀 괜찮을라나? 꺼내볼게요. 세제곱 그 다음에 3배의 a제곱 마이너스 2니까 3배의 a제곱 a 3배의 <laughs> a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가자. 그 다음에 3배의 a의 마이너스 2의 제곱 빼기 8, 이게 빼기 16인 거죠. 그럼 a 세제곱에 얘는 빼기 6a 제곱 5 맞는 것 같다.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? 그 다음에 얘는 4, 4, 3, 12의 a 됐나? 그 다음에 빼기 8은 그대로 가자고. 그럼 내가 알고 싶은 요 친구만 알고 싶은 거죠. 그럼 얘만 넘기면 되겠네. 따라서 빼기 8 넘어가서 빼기 8. 요게 정답이겠네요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